네, 안녕하세요. 킥스플래닛입니다. 벌써 스니커스탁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. 어, 다음 주에 발매될 예정인 airmax 원 파라와 조던 포 트래비스스캇 두 종류 오늘 좀, 어, 소개해드리고 또 시세 예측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벌써 칠월에 셋째 주가 다가오고 있는데요. 어, 셋째 주에는 좀 큼지막한 두 가지 종류가 나올 예정입니다. 어, 이십일일 어, 토요일에는 트래비스스캇이 나올 예정이고요. 이십이일에는 airmax 원 파라가 나올 예정입니다. 이 두 가지 방식 한번 뒤에서 한번 봐, 보도록 할까요? 예, 먼저 파라 나이키 콜라보 제품부터 먼저 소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존에 어떤 파타도 있는데 파타 제품 아니고 파라 제품이, 어, 발매될 예정이고요. 어, 해외에는 에어줌 스피릿온과 airmax 원 이 종이 발매가 되는데 국내에는 에어줌 스피릿온은 나오지 않고 airmax 원 제품만 나올 예정입니다. 어, 현재 공식적으로 발매 예정이 잡힌 거는 공식 홈페이지가 잡혀 있고요. 어, 드로우 방식으로, 어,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드로우 방식은요. 어, 칠월 십구일 날 열 시부터 하루 동안 진행이 되고요. 그 다음 위너가 다음날 발표가 되고 이제 구매하는 건 일요일날 구매하는 걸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구매 가능하신 분은 당첨되신 분들만 가능한 거니 그분 참고해 주시고요. 이 드로우 링크는 제가 공지가 되면 이 글에 상단에 고정을 해 놓을 테니까요. 그걸 따라서, 어, 드로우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본격적으로 파라 한번, 어, 시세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발매가는 십칠만 구천 원으로 맥스 원 가격치로 나왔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가격 레인지를 굉장히 넓게 잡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, 어, 왠지 약간 션 우더스푼 느낌이 좀 나요. 어, 좀 시세가 처음에 높게 잡혔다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는 인기가 많아서 더 높게 올라갔던 적이 있던 제품인데, 어, 이런 건 흔히 흔치 않은 제품이긴 하거든요. 근데 왠지 이번 파라에서는 좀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얼마를 예측하냐면, 어, 제 생각에는 한 오십만 원 중반대까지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완전 틀릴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한번 그 션 우더스푼의 느낌이 좀 나서 한번 과감하게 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세에 관한 근거는 어떤 이유냐면은, 어, 일단 스니커스탁에서 제가, 어, 좀 시세를 좀 이렇게 미루어 봤고요. 일단 첫 번째로 발매했던 파라 암스테르담, 이게 이천오 년에 발매했던 건데 워낙 소량으로 발매돼서 사실은, 어, 뭐 그렇게 이게 신빙성은 없어요. 막 금액이 막 보시면, 음, 막 이렇게 삼백 불짜리도 있다가 천팔백 불짜리도 있고 이런데 사실상 이거는 좀 의미가 없고 한 천 불 이상의 좀 거래가 되지 않나. 하지만 그 거래조차도 굉장히 드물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제 파라 같은, 이번에 나온 파라 같은 경우는 이 좋은, 남, 좋은 사이즈를 기준으로, 어, 되게 높은 가격, 한 사백 불 후반대에서 오백 불 초반대에 잡혀 있는 것으로 미루어 보아서 한 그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색깔이 너무 삐에로 같고 그래서 어, 좀 별로라고 생각이 돼요. 이게 근데 이 네덜란드 기반이 디자이너인데, 어, 별로 네덜란드 느낌은 거의 없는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뭐, 어, 이 정도 올라왔다는 것 자체가, 어, 일단은 그래도 이 시세가 높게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. 네, 이번에는 조던 사 트래비스스캇, 어, 이제 한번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트래비스스캇 같은 경우는 이미 해외에서는 이미 먼저가 발매가 됐죠. 예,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제 공식 공홈에서, 어, 이십일 일 토요일날 선착순 발매를 한다고, 어, 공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first come first serve 제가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고요. 아마 조던 홍대나 이런 매장에서 추가로 더 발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뭐 수량도, 어, 적지 않다고 어, 전 얘기를 들어서 아마 구매하시는데 문제 없을 거다. 그 요즘 공홈 서버가 많이 터져서 그러긴 하지만 빨리 들어가셔서 빨리 먹고 나오신다면, 어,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발매가 이십삼만 구천 원에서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것이냐. 원래는 막 이게 오백 불, 육백 불 이상까지도 올라가던 제품이었는데 많은 물량 때문에 그런지 좀 많이 내려갔거든요. 저는 한 삼십만 원, 어, 한 중후반 정도 저는 생각합니다. 삼십만 원 중후반 생각하고 삼십만 원 중반 아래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봐요. 어, 리바이스 앞에 발매했던 거 두 종을 보니까, 어, 시세가 좀 형편없는 걸로 보아서는 조던 사 트래비스 스캇도 좀 맥을 못 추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좀 생각이 있습니다. 이 근거는 무엇이냐면, 무엇이냐면요. 예, 이제 스탁엑스, 역시 스탁엑스를, 어, 좀 미뤄본 건데, 해외에서는 이미 발매돼서 해외에서는 이미 시세가 안정적으로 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나온 지도 한 달 이상이 됐고, 어, 이제 거래가 될 만큼은 됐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아마 가장, 어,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 삼백 불 초반대에 잡혀있는 거 보니까 국내 시세로는 한 삼십만 원 중후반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이 왼쪽에 있는 거는 칠월 달에 발매했던 리바이스 조던 사 이 종인데, 어, 칠월 달에만 벌써 세 종의 조던 사가 발매를 했습니다. 프리미엄 라인으로요. 어, 근데 조던 사 리바이스는 블랙은 생각보다 좀 되게 인기가 없었고, 화이트 같은 경우는, 어, 그나마 블랙보다는 인기가 훨씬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뭐 때가 탈 것 같아서 흰색은 뭐 별로다라는 분들이 많았는데, 어, 시세는 또 그렇지 않은 걸 보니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, 어, 또 의아해하긴 했지만 아무튼 또 재밌는 결과가 나와서 되게 흥미롭습니다. 트래비스 스캇도, 어, 색깔은 이렇게 약간 하늘색 톤이라서 좀 많이 선호하지 않을 수 있지만, 어, 그래도 또 새로운 맛으로, 어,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이기 때문에 또 많이 선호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제 벌써 칠월 셋째 주 조던 사 트래비스 스캇과 파라를 이제 보내고 나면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프레스토 오프화이트 버전 투, 어, 화이트 제품이 이제 나올 예정입니다. 예, 이거는 이제 이십칠 일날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이십칠 일 그 바로 다음 주인 팔월 첫째 주에는 블랙 색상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프레스토 이 종뿐만 아니고 앞에 것도 전부 다 역시나, 어, 킥스플래닛에서 가장 먼저 리뷰 달아드릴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, 어, 계속 관심 가져주시면 저희가 가장 빠른 정보와 가장 빠른 리뷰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까지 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스니커스탁 오 편 혹은 다음 리뷰 조던포 트래비스 스캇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